대관령에 가서 일몰을 보고 싶었는데 이제 오산, 북오산 IC입니다. 아까 전에 처음 내비 찍었을 때는 7시 40분에 도착한다고 했는데 강릉 일몰은 7시 35분이거든요. 근데 산속이니까 해가 더 빨리 지겠죠? 근데 지금 7시 52분이고 187km 남았는데 기름도 200km까지밖에 못 간다고 하고요. 제발 중간에 차가 좀 덜 밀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대관령에서 일몰을 봤으면 좋겠어요. 아유, 날도 탁해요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거 논리적으로 안 되는 거였습니다. 일몰 전까지 도착하는 게 중간에 밀리는 구간도 없고요. 아니 벌써 어둡습니다. 해도 색이 별로 안 좋아요. 지금 뒤쪽이 서쪽이잖아요. 흐릿흐릿하고. 시작할 때, 출발할 때 좀 민기적 안 걸렸으면 10분 정도 빨랐을 텐데 아쉽습니다. 해는 다 져버렸는데 그래도 해질녘의 느낌이 있어요. 카메라로 보는 게 더 나은데 눈보다.